작업은 언제 할까요?
뭐 끌 게 있어? 바로 해야지. 근데 생각해보니까 계산 잘못했어.
그게 뭔 소리야?
오억은 너무 적소. 한 십억은 받아야겠어.
아, 남자가 어찌 이랬다 저랬다 하오.
내 더 이상 얘기 안 할 테니 십억 줘.
우리가 호구로 보이나 보네. 에? 장 사장, 옥도 많이 쳐준 게요. 인력이 할 사람도 많아.
곽 사장, 그런 눈깔로 날 쳐다보지 말라. 알았어.
그럼 선수금으로 일억 주겠어.
장난하오. 오억은 줘야지.
첫 거래인데 나도 보험은 들어야지. 뭐 황 사장만 잘 정리하면 바로 주겠어.
황 사장이 누군데?
가리봉 금사동 사장인데 장 사장도 잘 알낀데 그 지배인을 응?
좆됐다.